오늘 컨셉은 요정으로 가보자.
요정님 마이크 돼요?
체크를 하세요, 체크.
네, 됩니다.
네.
물음표 돼 있는데요. 올해는 전부 다
요정인데 그렇지 못한 목소리네요?
요정 목소리가 정해져 있나요?
되게 그 유튜브 목소리인데?
잠깐, 방금 누구예요? 이거 바보새님인데?
바보새.
방금 바보새!
바보새! 진짜요?
누구예요?
요정님.
요정님 말씀해보세요.
나가시는 거 아니야?
바보새님이요?
이거 바보새님 목소리 똑같았는데?
목소리
유튜브에서만 듣던 그 감미로운 보이스.
그 진짜 중점의 그 감미로운 목소리가 있는데.
근데 그냥 그런 걸 수도 있죠.
바보새. 아, 근데 그 목소리가 진짜 아무나 따라할 수 있는.
아니요.
야, 아무나 따라 못해요 이건.
아, 개창피한데? 와 씨.
시작할게요.
오리 나와라 오리. 아, 미친 직업 나왔네. 역대급 밸런스 붕괴. 조류관찰자. 아, 그래도 알아봐 주셨는데 잘해야 되는데. 이제 여기서부터 조관 능력을 써봐야겠다. 딱 이쯤에서 복도를 살피는 거지.
Nope.
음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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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흠.
Nope.
미션이 다 뭉쳐있어가지고 안 할 수도 없... 어?
화장실을 해야 되나? 이거 복도라고 해야 되나? 어쨌든 그쪽에 있었어요. 동쪽 거실에서 올라오고 있었습니다.
그럼 아무도 말씀 안 하시니까 이제 땡깡 한 탕입니다.
일단 알겠고요. 먼저 화장실 근처에 있던 동선을 한번 들어보죠. 어떻게든 추리를 해봐야 되니까.
저는 밑에 쪽에 있었어요. 식당에 있었거든요. 어디지?
봤나요?
로비인가? 거기서 올라왔어요.
그 전에
저가 낚시하고 글로 올라가긴 했는데 아무도 못 봤거든요, 저는.
아무도 못 봤다. 그러면 낚시한 쪽으로 위쪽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으니까 화장실이. 그러면 왼쪽으로 빠졌을 확률이 좀 높네요.
아까 그쪽 사람 많았는데.
그러면 인파 쪽으로 섞여 들었을 수도 있겠네요. 혹시 그쪽에서 보신 분이 있나요? 대답을 안 하시는데?
못 봤어요.
기억이 안 나.
연기였나?
아니 조관은 진짜 아니야. 그래도 저택이어서 그럴 수 있어. 불 왜 안 붙어? 좋아. 자, 조관 나름의 한 꿀장소 한 이쯤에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해주면 되지 않을까? 여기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 미션도 여기서 좀 해주고. 어우. 자, 다시 이쯤에서. 뭐야? 무서워. 조관은 진짜 답이 없는 직업이구나. 오른쪽 이쪽 한번 살펴볼까? 제발 죽여. 아하. 너무 평화롭다. 에이씨, 나 죽나? 죽는 줄. 어래?
이거 시체가 안뜰 위에거든요. 안뜰 복도?
시체 안뜰이라고요?
네, 안뜰 복도고요. 아까 제가 화장실에 있을 때 엘로라님은 밑으로 가셔서 휴게실로 가시는 거 봤고요. 대장님이었나? 그분이 올라가시는 거 봤고, 저는 아예 삥 돌아가지고 동쪽 거실인가? 거기에서 서쪽 거실 갔다가 통로로 해서 위로 올라왔더니 시체가 있었거든요.
그래서 잼민님,
그리고 저는 아까 네?
그래서 안뜰 위쪽에 시체가 있었다고요?
네.
그 일광욕실 밑에 복도 말씀하시는 건가?
어디냐면 화장실 바로 옆에 복도 있잖아요.
그 방금 발견하신 거면은 그쪽 방향에서 용이님이 오셨거든요?
일단 저 지나오긴 했는데 저는 시체 못 봤어요. 시체 없었던 거 아닌가?
저도 약간 늦긴 늦었지만 용이님이 식당 쪽으로 주방 쪽으로 들어가는 거 봤거든요.
이건 용이님을 달아보고 싶은데? 이 정도면?
아니요, 이거 진짜 억울한데?
알아요.
용이님, 왜냐면 잼민님 말씀으로 봤을 때 제가 왜냐면 그쪽 동선으로 와가지고 화장실에서 미션하고 있었는데 그 사이에 이게 시체가 나왔다는 거면은 용이님이 좀 유력하지 않을까요?
정황상은 그렇긴 한데 저도 시체 아예 못 봤거든요. 못 보고 와서 화장실 와보니까 화장실에 두 분 계신 거 저는 보고 이랬거든요.
일단 그러면 뭐 둘 중 하나인데.
잠깐만요. 마이쭈님.
네.
마이쭈님 낚시하고 계셨잖아요.
냉냉냉.
네, 보신 거 없어요?
페이커님이 저한테 빼꼼해서 지나가고 하얀 사람이 빼꼼하고 지나갔는데 그러고 저는 계속 낚시만 하고 있었어요.
일단 이건 용이님 한번 달아봐야 되고, 용이님 직공 가능하세요?
안 하시나요?
제가 조류 관찰자거든요.
네, <laughs> 죄송합니다.
오.
흐흐, 한 마리. 하필이면 조관을. 이것도 조관의 능력인가? 제일 만만해가지고 우리들이 쉽게 픽할 수 있다는 게? 씁쓸하구만. 미션 다 했고. 아, 저쪽에서 분명 터질 것 같은데? 화장실에서? 왜 전등고치를 안 가고 저기. 어? 이거 시체위치 독서실인데 화장실에서 제가 엘로라님, 킬러님, 대장님을 봤거든요? 그럼 남은 분은 포도님밖에 없어가지고 포도님을 달면 될 것 같습니다.
할 말이 없네요.
네, 어쩔 수 없는 게 이거 전판에 제가 오리를 잡아가지고 제가 캐거를 죽여가지고 캐거 밟았을 리는 없고 해서 포도님을 다뤄보는 게 빠르지 않을까요?
캐거는 접니다.
네, 그러면은 포도님 달고 스캠하죠.
저 사실 고백할 거 있어요.
네.
네.
잼민님이 시체 발견하셨던 산에 휴게실로 내려갔는데 전기가 꺼졌단 말이에요.
네.
놀래가지고 실수로
네?
실수로
페이커님을 죽였어요.
아, 괜찮아요. 뭐 게임 하다 보면 죽을 수도 있지 뭐.
너무 놀래가지고.
지금 암살 없는 것 같은데 어떤 칼직인지 혹시 저랑 동시에 말할 수 있나요?
자경단이요.
저랑 안 겹치네.
오케이, 포도님 달고 뭐 끝날 것 같은데요? 송골매 없지 않았나? 와, 조관 진짜 쓰레기 직업.
나이스. 나이스.
요정님 진짜 영광입니다.
바보새님 진짜 성덕입니다.
저 바보새님 진짜 영상 매일 봅니다.
저도 영광입니다.
저도 구독자. 크크크.
바보새님 영상 매일 봐요?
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.
오케이, go go.
아, 어쨌든 조관으로 고생했다. <laughs> 아, 장난치지 마. 장난치지 마.